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프로게스 남자 비프리노입니다. 치트를 엄청 썼죠. 그래가지고 기사단도 지금 만들어서 나름 구색을 갖췄습니다. 우선 기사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부대에서 이걸로 말 걸어서, 아 이거 말고 영웅한테 말 걸어서 말 걸어서 이런 게 있더라고요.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소. 그 다음에 이거 종자와 훈련시키도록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얘가 이제 능력치가 그렇게 높진 않아가지고 딱 올랐습니다. 적당히 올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팝 설정이 있어요. 여기서 이거를 줄이니까 비용이랑 시간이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그나마 할만해졌어요. 저거 원래대로 하면은 어떻게 해 저거를. 어후. 그래서 이제 완성된 게 케이틀린 여기 한번 보여줄까요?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템을 꼈고요. 여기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검은색이 더 레벨 높은 거고요. 어, 흰색은 이제 방패 있는 방어형. 능력치를 올리니까 템이 뜨더라고요. 아, 무기가 아직도 없어. 아, 이게, 이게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또 퀘스트를 깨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일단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런 것들. 그리고 종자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문제는 쟤네를 얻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 그래서 여기서 좀 가끔씩 이렇게 가져가고 있어요. 여기서 만들어지면은 조금씩 조금씩 가져갑니다. 그리고 제가 명예 점수를 올렸어요. 어, 명예 등급을 올렸기 때문에 이렇게 올렸어요. 치트를 써서. 그렇기 때문에 부대 이게 수가 엄청나졌습니다. 그 다음에 화기도 찍었고요. 삼백까지 올렸어요. 치트로. 그 다음에 총을 에디터로 편집했습니다. 좀 세게 했어요. 총을. 말을 타고는 안 될 거예요 아마. 음. 아무튼 아쿠아버스 한번 써볼게요. 이거 좋, 좋더라고요 써보니까 이거. 그 다음에 방패는 뭐 나중에 하나 얻고 좀 완전 사기템으로 만들었습니다. 역시 게임에는 사기템 하나를 치트 정도 써가지고 노는 게 재밌어요. 아, 아, 아 들리죠? 어. 이제 어디를 가볼까? 어, 여기 저장하고요. 아, 군량이 없어. 그러면 일단은 군량부터 도망갈라. 겨우 했는데.
제가 여기서 어, 이걸 설정 먼저 해야 돼서 얘가 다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케이틀린이랑 서포터를 먼저 뽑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죽으면 안 돼서 어, 종자로 키웁니다. 그러다가 이제 기사 되면은 이제 케이틀린으로 만들 수 있죠. 고! 총 한번 써보자. 총 이제 말 타고도 쓸 수 있네요. 음, 설정을 잘했네. 다행이다. 아, 아까 안 되던데. 일단 대기. 여러분 대기. 아, 케이틀린 한번 보자. 이야, 케이틀린 멋있다잉. 서포터. 이야, 좋아. 자, 한번 놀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뭐 즐겜 할 때죠. 잘 안 맞는 것 같아. 그래도, 어, 그래도 나쁘지 않네. 응. 이렇게 막 따발로 하면은 <laughs> 이러면은 뭐 어, 맞긴 맞아요. 그쵸? 어, 이렇게 막 하면은 어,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공속이 빨라가지고 그래도 조금 이렇게 한 다음에 하는 게 어, 이게 더 잘 맞는 것 같아. 아, 이거 케이틀린 총 껴주고 싶은데 왜 정확히 이게 어딜 맞추는지 모르겠어요. 활이 더 쉬운데? 딜이 어, 그렇게 막 세진 않은 것 같아. 그리고 뒤쪽이 안 때려지네요, 얘가. 어, 그치. 활은 되는데 이거 안 되네.
뭐 그래도 즐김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 오른쪽 안 싸지고 오른쪽도 어, 오른쪽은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싸지네. 활은 이것도 안 싸지잖아요. 그러니까 어, 뒤를 때리려면 활이 좋겠, 좋겠구나. 그럼 이제 우리 애들한테 가서 얘는 뭐야 이거? 헤드가 안 뜨네? 아, 헤드를 껐나 내가? 아, 헤드샷을 설정 안 했나 보다. 아, 활이 답이다. 이야, 이야, 진짜 기사단이 키우는 재미가 있다니까. 무기 바꿔주고 막 그러니까. 옛날에는 기사단 가지고 포로, 포로 빨리 만들어내니까 망치 써야지 이랬는데, 뭐야 얘네 왜, 왜 이래? 마리스 왜 내리지? 불편한가? 뭐지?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괜찮아요. 음, 헤드 뜨네. 그럼 약간 얘도 다운되나? 위를 쳐야 되나? 아, 공속이 빠르니까 편하긴 하다. 아, 이동할 땐 또 안 되네요 이게. 서서 써야 되네. 그럼 이제 공성전 꿀점을 할까? 음, 화살이 편하긴 편해. 얘도 약간 중력 받네. 중력을 꺼놨는데도 좀 받는 것 같아. 이제 어, 천하통일을 한번 해볼까요?
어디를 털어볼까 이제. 일단은 밤이니까 좀 냅두고 일단은 빨간색을 먹어야겠죠? 하나씩 조금씩 먹자. 하나하나 하나. 내가 참가해? 아니면 참가해야지. 성 전투는 재밌으니까. 아, 에디터에서 놀도르 화살 무제한으로 할걸. 아, 그거 깜빡했네. 아, 그걸 깜빡했네. 오, 딜이 생각보다 안 나와. 아마 화기 숙련도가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잘 맞긴 잘 맞는다. 어우, 잘 맞네. 딱 가운데. 음. 아, 진짜 총 기사단 가입해가지고 총 한번 얻어야겠는데. 총 애들 조총수까지는 한번 시켜보고 끝내야 될 것 같은데. 너네 방패 안 들어? 어, 그, 오, 멋있다. 오야. 와, 스샷. 야. 근데 여기서 잘 안 보이는구나 지금 얘들아. 누구세요? 펜도르 귀족. 일단 사격하지 마시고 어, 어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치. 이게 재밌지. 이렇게 깔끔하게. 어? 이 병과가 딱 한 세 가지 이렇게 있어야지 예쁘지. 막 열 몇 개 있으면은 병종이 어우 헷갈려요. 그리고 서포터랑 지금 케이틀린이랑 비슷해가지고 그냥 그냥 닭돌이 좋은 것 같아. 왜 옆으로는 안 가? 들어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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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어휴. 어휴, 들어갈게요. 야. 야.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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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좀 들어와. 겨우 들어왔네. 어우. 자, 총을 한번 쏴볼까요? 안 죽었어? 와, 머리 안 쏴시네. 어, 쏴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방패를 뚫는다고 했으니까. 어떤 놈이니?
아, 아파. 어, 한 방에 안 나온다고? 아니 뭐 한 방 안 나와도 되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어, 우리 팀! 어, 미안. 일단 화살이 무제, 아, 이게 무제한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일단은 케이틀린 이쪽으로 와서 닭도라 여기서 하자. 아, 놀도르 말고. 어, 아, 놀도는 돌격해도 되고. 케이틀린 여기서 크, 발사. 어, 멋있어. 얘네 뭐하냐? 어, 아직 잘 못 써, 못 써서 일단은 전군 돌격 때려놓고 그 다음에 사격하면 되겠다. 어, 이거 좋아 보인다. 연방패? 아, 방패 뚫어버리나? 어, 어, 방패 뚫고 데미지 들어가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심심한데 밑에 가서 놀아야겠다. 일단 기사단 해가지고 조청수까지만 딱 하면은 게임, 게임 재밌을 것 같아. 무, 무쌍 찍어야지 혼자서 이제. 진상군 무쌍. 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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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야. 단단한 피부, 단단한 피부. 하. 아, 너무 오버한 것 같은데? 아, 케이틀린 잘 죽네. 아, 이동하면서 못 쏴서. 아, 참 편하다.
아, 이동할 때 못 쏘는 건 좀 아깝네. 그것도 에디터 한번 봐야겠다. 근데 원래 총들은 이동할 때 못 쓰니까 뭐 정상이긴 한데 안되겠다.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 껴있었구나 애들이. 어휴. 어휴. 얘들아 좀 뒤로, 뒤로 가서 여기 올라가 봐. 어. 올라가, 올라가. 어 그래 올라가. 어우. 올라가서 쏴. 어 그게 나. 어디로 올라오냐면은 일단 놀도르가 여기 와야 될 것 같아. 음 여기 올라와서 쏘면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얘네는 칼 쓰고 있죠? 어 도끼 오케이. 아 놀도르가 진짜 화살이 기사단 만드는 것보다 놀도르가 훨씬 좋네. 기사단 키우기도 힘들고. 하지만 총이, 총으로 이제 또 사기성을 또 만든다면 또 달라지지. 꿀잼 평가. 몇, 몇 명, 어, 얼마나 오래 걸리, 많이, 많이, 많이 걸리나 이거? 어, 끝난 것 같은데. 어, 오백구십 명, 여섯 명 죽고 괜찮네. 서포터 케이틀린 나왔고 오케이. 음, 롤랑이 줄까? 아유, 뭔 이렇게. 그러면은 어, 캐, 어 일단 에디터로 좀 만들어야겠네요. 에디터로 일단은 놀도르 화살 무한으로 찍어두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